자, 이것을 보는 순간에 아, 저거 진짜 오메가네. 그죠? 그리고 요것만 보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이퀄 영. 차수를 내리는데 쓰고, 여기서 영이 되는 오메가 일과 오메가 이가 있잖아요. 얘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둘이 곱하면 일이 된다라는 거 항상 기억하라 그랬어요. 조금 더 얘기할까요? 역수를 취하면 이가 되고 이의 역수를 취하면 일이 되고 일을 제곱하면 이 되고 이를 제곱하면 어? 일 되고 이거, 이거 뭐야? 일 되고 이런 이런 거. 그죠? 그러니까 굳이 계산해보지 않아도 되는 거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걸 보니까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는 건 일, 이를 얘기하는 거예요. 일, 이. 응? 그렇잖아요. 한쪽이 그, 그 허수 앞에 부호를 바꾸는 거니까. 그쵸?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? 이게 분모를 곱하면 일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바, 이거 둘이 그냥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 마이너스라니까, 그리고 얘는 일이라니까 그 분모가 그냥 없어지는 거야. 분자도 이렇게 곱하면 이 오메가 오메가 바, 이 오메가 이 오메가 바 이로 묶어내면 오메가 오메가 바 플러스 일. 그럼 이거 이구. 얘는 마이너스 일이라니까 이. 뭐야, 이거 사인데? 내가 왜 이라고 썼어? 이, 이는 사. 그래서 사, 요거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. 그래서 삼이 나오는 거죠. 이거 오메가 문제 주고는 치고는 너무 쉬운 문제를 주셨어요. 그쵸?